จากปกติเนี่ย700สนใจสั่งซื้อหรือสนใจอยากจะเป็นคน
팍시카. 여기 먹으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Cheers. 잔이에요. 아, 이거야.
예, 쏨땀 아니야?
아닌가? 아, 솜땀이야, 솜땀. 야무새까지만 기다려볼까? 금방 나올 것 같은데? 한 번에 찍어버리죠. 맛있구만.
궁금하다. 처음이야.
소세지요?
아, 안 먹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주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얘를 올려서 먹는 건가? 한국 사장님이 해주는 식당이었네.
그러니까?
해진다.
지금 딱 봤었어야 되는데.
포기.
감사합니다.
이다.
오.
아, 잘 먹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초토화. 와, 크긴 크다 진짜.
어디로 가? 카오산로드.
일로 이렇게 나가서 강 쪽을 일단 한번 보고 가시죠. 근데 여기 그냥 옮겨놓은 정도가 아니라 대박인데 그냥. 형, 검은색 젤리.
땡모반이나 하나 사갖고 사가던가.
땡모반. 땡모반 좋다. 와, 근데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쏨땀을 재료를 선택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네.
코쿤카, 코쿤카, 아유, 코쿤카.
우와.
진짜 실제 악어. 그러네. 악어고기, 타조고기, 사슴고기, 양고기. 여기가 이제 아이콘시암의 제일 핫플. 정문 앞에.
가져와봐.
아이콘시암. 저기 구찌도 있다.
450?
아, 400부터.
400 안 된대.
그럼 딴 데 가, 딴 데 가. Excuse me. 툭툭, how much? Khaosan Road how much?
카오산로드.
아?
500?
You want to go?
Khaosan Road.
카오산로드.
Khaosan Road, I go 700 baht.
어?
어?
700 baht.
He said 500.
500.
<laughs> Hey.
Oh, okay, 500, 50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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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500 go now.
400.
So, no, no, 400.
450.
오케이, 450, 450.
No, 450, 500 go now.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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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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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고 나면 어떡해. 이거 보험 처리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조금 대장 같은 느낌인데.
Feeling, tuk tuk, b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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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n. Feeling.
Where?
와!
Yeah, let's go, let's go. One more time, one more time.
<laughs>
Feeling, feeling.
와!
You want a music?
Music. Yes, yes, yes.
Yes!
I want.
지금 태국 음악을 틀어주십니다. 술 안 먹고 탔으면 좀 창피했을 것 같아요. 빠라빠라빠라빠.
야, 바퀴벌레 고기도 있어.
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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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카오산 로드야?
그런가 본데.
어우, 뭐, 냄새가 여기도 있네. 악어고기 저기도 있네. 으, 정말 여기도 있다. 에이.
그러니까 카오산로드 갔다가 너무 진짜 재미없어서 쩟페어 야시장 갑니다.
카오산로드에 배신당했어.
카로베? 근데 배가 너무 불러서 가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뭐 그냥 뭐 구경이나 하자.
근데 먹긴 해야 되는데 그 랭스?
랭셉이 뭐야?
고기산. 돌고 돌아 쩟페어까지 왔습니다. 오늘 진짜 우리 많이 하긴 한다.
똥을 뽑고 가네 그냥 방콕에.
왜냐면 내일부터는 또 다른 일정이 있기 때문에. 이 브랜드 이렇게 조그만 것도 있어요. 미디움 180.
얼마야 그럼 이거?
우와, 이거 이렇게 통째로 오징어 한 마리 통째로 먹는 거.
야, 오징어 왜 이렇게 쪼만해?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마냐?
뭘로 먹을까?
형 전갈 드셔야죠.
너는?
저 안 먹어요.
아예 안 먹어?
응.
조금 끝에.
아, 아니, 아니.
맞아? 꼬리부터 먹을게. 그러네. 새우깡 맛이야.
아?
꼬리만 먹어봐.
아니, 아니. 저 괜찮아요.
진짜 꼬리만 먹어봐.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꼬리만 먹어봐.
보여주지 마세요.
독속이.
어때요?
맛있어.
몸통도 한번 드셔주세요.
아, 몸통 못 먹을 것 같아.
어?
몸통.
왜요?
내장 있을 거 아니야.
다 익었으니까 뭐. 형 게 내장도 드시잖아요.
이건 게가 아니잖아. 정갈이잖아.
와, 이거 새우 먹어요, 새우.
이거 먹어?
이거.
야, 진짜 살아있어.
응.
살아있네. 이거 맞아?
와, 움직여. 느껴져.
이걸 흔들어서 기절시킨다.
어? 더 신나는데?
아, 기절이 안 되는데? 어?
어.
죽었다.
다시 살아나요. 이렇게 해서. 와,
야야야야야. 죽었어?
예, 예.
확실히? 먹어봐. 무슨 맛이야? 안 먹을래 나. 맛있어? 새우 맛이 나?
새우 맛은 안 나고 그냥 우리 아까 먹었던 고수 양념 그 있잖아요.
어때요? 아까 그 고추 소스예요. 근데 좀 짠데?
그냥 소스 맛이 먹는 것 같은데?
짜요, 짜. 짜요, 짜요. This one. And 창비어 2.
창비야 또. 오. 네, 생각보다. 그 말했지.
아니,
어때? 감자탕 느낌이야?
고기 진짜 맛있어요. 국물부터 숟가락으로 한 입.
야, 국물에 부추가 다 썰려 있는데. 어우, 셔.
아, 이게 똠양꿍인 거 아닐까?
야, 개시다. 뭐냐 이거?
맥주 왜 안 줘? We are order beer, but 안 나와.
아, 아까.
한 번 더 말해야겠죠, 맥주.
Hey, excuse me. Beer.
We are order beer. 물어보는 사람마다 없어지는데.
맥주가 다 떨어졌는데? Where is your beer? To where? 직원들 다 사라지게 만드는 거 아니야? 봐봐, 지금 딴 거 하잖아 바로. Hey, please, beer. Yeah.
우와.
Why, why, why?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